누비타 안광무입니다.
누비타 이명도입니다.
우리가 정식적으로 활동한 거는 그 십육 년도부터 활동을, 공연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천안 흥타령에서 동상도 받았고, 어, 강경 젓갈 축제에도 초청해서 가봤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했습니다. 아, 우리가 꽤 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공연은 뭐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아, 난타의 매력은 좀, 좀 활발하고 또 몸도 많이 움직이고 땀도 흘리는 운동이라 운동에 좀 약간 운동도 되고, 내가 나이가 한 지금 육십사 세인데 그래도 몸이 굳지 않고 유연하게 해준 덕이 아마 누비타기 때문에 아마 이 몸이 이렇게 유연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만 하고 있다가 취미 활동 할 만한 게 없을까 했는데 같은 모임에 친구가 난타를 배우고 있는데 가보자 해서 갔는데 음악과 함께 율동도 하고 너무 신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등록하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가족분들 반은 찬성, 반은 말씀을 안 하십니다. <laughs> 다른 것도 했으면 좋겠고 해서, 그런데 제가 또 열심히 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지금은 많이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흥타령 때 동상 받았던 거 하고, 어, 강경 첫 젓갈 축제 때 초청을 받은 거, 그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주로 얘기한다면 그 두 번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특히나 마음이 많이 다쳤다든가 어려운 상황에 있을, 있는 분들은 와서 음악과 함께 신나게 부들, 북을 두드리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또 따뜻한 서로 팀원들의 인간애가 있기 때문에요. 그런 모습에서 많이 상처도 치유되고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누비타!
누비타! 쿵 따닥 쿵 따!
쿵! 따닥 쿵 따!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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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따분하고 지루한 인생. 아, 벗어나고 싶다. 그냥 놀자.
이렇다 할 것도 비전도 지금 당장은 없고 젊은 것 빼면 시체지만 난 꿈이 있어. 어느 날 내 덕에 오다가 너의 모습 그려봐. 미쳐야 본전 아니겠니? 네 인생 걸어보고
용하자는 도사 그렇게 연락에 따라다닐 것 없어. 두고 봐.
이제부터 모든 게
원대로 뜻대로 맘대로 잘 풀릴게.
머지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때때때때 길이 멀기에서 넓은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 간다 와다다다다다다.
그저 넌 내 곁에 머무른 나를 지켜보면 돼. 나 언젠가 너의 곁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그렇게 연락에 찾아다닐 것 없어. 두고 봐. 이제부터 모든 게 원대로 뜻대로 맘대로 잘 풀릴 것. 손을 치고 난 믿고 따라.
야야야야, 비켜 비켜. 오늘 회식이야.
이사 가자.
네가 보는 지금의 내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 멀지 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때때때때 길이 멀기에서 넓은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 간다 와다다다다다다.
어차피 인생은 한번의 멋진 도박과 같은 거야. 잠깐의 땀나고도 뛰는 거야 내 청춘을 위하여.
아예 맨발의 청춘. 신발 벗고 맨발의 어? 꿈이잖아. 안돼!